게임보다 재밌는 랭킹 리뷰 프리월드입니다. 한번 죽으면 처음부터 해야 되며 모든 상황이 변하는 랜덤 요소 및 대부분의 난이도가 높다는 것을 주요 특징으로 과금 요소가 크지 않아 로그라이크 장르는 현재까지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RPG 및 로그라이크 장르의 게임들을 모아 준비했습니다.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전투가 재미있는 퍼즐카드 RPG 트리플 판타지는 다양한 특성을 가진 카드들을 조합해 적을 물리쳐 나가는 모바일 전략 RPG입니다. 카드마다 직업과 속성이 있고 27장의 카드를 활용한 조합에 따라 성능이 달라지는데요. 전투는 같은 속성 및 직업을 가지고 있는 3장의 카드의 조합을 활용하여 리더 카드를 선택하여 위로 드래그하면 자동으로 공격이 되는 방식으로 카드에 표시된 공격과 회복을 적절히 활용하여 체력이 0이 되기 전 모든 적을 쓰러뜨리면 승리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플레이어의 레벨을 올려 획득한 특성 포인트로 기본, 조합 카테고리에 있는 특성을 선택하고 업그레이드해 전투 스타일에 맞는 덱 조합을 만들어 나갈 수 있겠네요. 또한 전투를 통해 획득한 룬을 최대 3개까지 장착할 수 있고 조합에 따른 버프를 획득하면서 여러 등급의 카드를 수집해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게임 모드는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전초기지, 스킬, 공격 훈련 등을 배울 수 있는 도서관 및 고블린 광산, 투기장, 실험실과 같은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네요. 무료 버전 말고도 프리미엄 버전이 있으며 10일간의 추가 혜택이 제공되는 정도의 차이이며 무료 이벤트도 가끔 하기 때문에 그때 프리미엄 버전을 플레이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겹고 아기자기한 픽셀 그래픽을 특징으로 영웅들을 수집하고 한 손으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새로 화면 퍼즐 카드 RPG를 찾으셨던 분들에게 트리플 판타지를 추천드립니다. 플레이에 따라 엔딩이 바뀌는 open world RPG 던전을 찾아서는 기억을 잃은 주인공이 기억을 찾기 위해 동료들과 함께 대륙을 탐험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고전 게임의 향수를 더한 모바일 RPG입니다. 게임 방법은 화면을 터치하거나 조이스틱으로 이동하며 달리거나 전투에 소모된 시간만큼 감소하는 스태미너가 0이 되지 않도록 관리하면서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요. 필드를 돌아다니며 몬스터와 마주치면 자동 전투 또는 수동 조작으로 전투를 하게 되고 필드에 있는 나무와 꽃, 돌멩이, 책장 등 대부분의 사물들과 인터랙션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모든 NPC 캐릭터들이 호감도를 일정 수준으로 올리면 동료로 제안할 수 있게 만들어진 흥미로운 시스템으로 NPC의 능력치, 외형, 특성 등을 잘 선택해 나만의 파티를 구성하여 게임을 풀어나가는 재미가 있겠네요. 기본적으로 스토리를 진행하는 스토리 모드와 스토리 모드를 어느 정도 진행하면 해금되는 무제한 모드와 같은 게임 모드를 선택하여 플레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자막이 나오지 않는 버그나 게임 삭제 시 데이터가 사라지는 문제가 있으며 고상년 광고 및 과금 요소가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전투보다는 모험 그 자체에 초점을 맞춰 실제 모험을 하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는 로그라이크 장르의 게임을 찾고 있는 분들에게 던전을 찾아서를 추천드립니다.
완전 무료 오프라인 RPG 토리구라후는 섬세하게 표현된 레트로풍 픽셀 그래픽의 모바일 hack and slash RPG입니다. 이 게임은 2002년 웹게임을 스마트폰 버전으로 출시한 작품으로 50개 이상의 층으로 구성된 토리구라후의 탑을 오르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데요. 게임을 시작하면 소드, axe, dagger 3개의 캐릭터 중 하나를 선택하여 플레이 가능합니다. 화면을 터치하여 이동 및 공격을 하며 상자를 열어 아이템을 획득하면 아래의 슬롯으로 저장되고 터치하면 장착이 되는 방식으로 캐릭터의 레벨 없이 아이템 장착만으로 성장하는 것을 특징으로 하고 있네요. 모든 몬스터를 사냥하거나 보스를 제거하게 되면 다음 층의 열쇠를 획득하게 되고 해당 층에서 풀지 못한 상자를 다음 층에서 획득해 되돌아가 풀어야 하는 등 탑의 모든 층을 이용하여 최고층을 목표로 진행하면 됩니다. 또한 사망 시 경험치와 골드를 잃어버리게 되지만 저장된 곳에서 재시작할 수 있네요. 10층부터 창고를 이용 가능해 아이템을 저장할 수 있지만 플레이 중 획득 가능한 슬롯은 제한적이라 답답하게 느껴졌으며 한국어 번역이 없다는 점은 아쉽게 느껴지지만 대부분의 스토리를 그림으로 설명하고 있어 부담없이 충분히 플레이 가능합니다. 광고 하나 없이 무료로 플레이 가능한 오프라인 게임이라는 장점이 있어 과금 압박 없이 던전 크롤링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토리구라후를 추천드립니다. 던전으로 내려갈 준비가 되었나요? 던전으로 전술 게임은 불멸의 유령이 가진 보물을 찾아 던전을 탐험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턴제 로그라이크 RPG입니다. 플레이어가 한 칸씩 이동할 때마다 스태미너가 줄어들고 보물상자 근처에서 유령에게 들키게 되면 턴이 종료될 때마다 플레이어 쪽으로 다가와 닿으면 사망하게 됩니다. 보물상자를 획득한 이후에는 이동 횟수 4칸마다 턴이 유령에게 넘어가며 공격할 수 없는 유령을 피해야 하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한 칸 이상 거리두기를 진행하며 플레이해야겠네요. 또한 턴 진행 중 벽이 나타나거나 장애물이 나타날 경우에는 턴이 종료되며 우측 하단 버튼을 눌러 이동 없이도 턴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가 지날수록 독에 걸리고 거미줄에 묶이거나 포탈로 임의의 장소로 소환되는 등 다양한 장애물이 등장하기 때문에 장애물 근처에 도착하면 뜨는 느낌표로 예측해서 피하거나 아이템을 활용해 무효화할 수도 있겠네요. 게임에서 획득한 골드로 전사, 마법사, 레인저와 같은 6개의 직업을 잠금 해제할 수 있고 고상량 광고 및 과금 요소가 있으며 게임을 플레이하기 위한 하트 충전은 광고를 보고 2회만 가능하며 이후에는 과금을 요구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던전을 탐험하는 던전 크롤링 게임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던전으로 전술 게임을 추천드립니다. 던전의 공주와 그녀의 추종자들을 지휘하세요. 로그라이크 공주는 던전의 가장 깊은 곳을 목표로 진행되는 로그라이크 형식의 실시간 액션 RPG입니다. 플레이어는 리더를 포함한 캐릭터를 최대 3명까지 편성해 전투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전투는 자동 없이 100% 수동으로 진행되며 턴제인 듯 보이지만 실시간으로 이루어지는 독특한 방식의 전투 시스템이 특징인 게임입니다. 조금씩 회복되는 행동력에 맞춰서 캐릭터마다 가지고 있는 스킬을 클릭하면 되는 심플한 방식이며 캐릭터마다 가지고 있는 10개의 스킬 중 5개를 선택해 던전에 참여할 수 있어 같은 캐릭터라도 어떤 스킬을 보유하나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캐릭터 조합은 물론 스킬 조합을 통해 나만의 전투 스타일을 만들어 나가는 재미가 있겠네요. 또한 무기와 방어구는 물론 의상, 헤어, 머리 장식 스킨을 수집할 수 있고 각자 다른 보이스를 가진 50여 명의 캐릭터와 200종 이상의 유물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 수동 사냥의 재미를 장점으로 몰입도 있는 전투를 할 수 있지만 자동 사냥 없이 반복되는 전투로 인한 피로감이 있을 것 같네요. 이 게임은 무료 버전은 물론 유료 버전도 있지만 광고 유무와 초기 다이아 수량의 차이 정도이니 무료 버전을 먼저 플레이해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방식의 실시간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로그라이크 공주를 추천드립니다. 미로 속 모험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라그나로크 라비린스는 라그나로크의 세계관에 미로 컨셉을 더한 것이 특징인 모바일 RPG입니다. 평화의 기운을 지키기 위해 과거로 모험을 떠나면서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전투는 자동으로 진행이 되지만 방향키로 이동하고 스킬을 사용하는 수동 조작을 지원하며 사냥터에서 몰려오는 적과 보스를 사냥하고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레벨업을 통해 스탯 및 스킬을 분배하고 무기 및 장비와 같은 아이템과 카드를 장착하고 업그레이드하면서 성장하는 재미가 있겠네요. 또한 캐릭터를 고용해 함께 전투를 할 수 있고 레벨업을 통해 novice에서 swordman, magician, thief, 아처 중 하나를 선택하여 전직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몬스터를 사냥하고 MVP 및 보스 사냥을 통해 성장하는 모험 모드 이외에도 미로를 탐험하고 보상을 획득하는 미궁섬 및 다른 플레이어와 전투를 통해 듀얼 조각을 획득하는 듀얼 모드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네요. 과금 요소가 있지만 라그나로크의 감성으로 즐기는 미로 탐험과 한 손으로 즐기는 방치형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라그나로크 라비린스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는 로그라이크 장르의 모바일 게임들을 살펴봤는데요. 단순한 전투력 위주의 게임에 지친 프리니 분들에게 새로운 활력이 되었으면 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